친구들, 오늘 하루도 잘 지냈나요? 우리는 주기도문을 계속해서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주기도문의 전체 구조는 머리말, 서론이라 할 수 있는 첫마디 머리말과 본론이 두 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본론은 하나님을 위한 기도, 두 번째 본론은 우리를 위한 기도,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토막은 결론, 맺은 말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은 네 개의 토막으로 나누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오늘은 그 두 번째 토막의 첫 번째 간구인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위한 기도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 특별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쳐 주시는 이 기도의 규칙 가운데 본론에 해당하는 주요 기도 중에 첫 번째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가 기도할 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 하나님을 위해서 먼저 기도해야 한다. 그것이 바른 순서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러면 그 첫 번째 간구의 의미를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소요리문답 101번째 문답을 읽어보겠습니다. 첫째 간구로 우리는 무엇을 구합니까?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라는 첫째 간구로 우리는 하나님이 자기를 알리시는 모든 일에서 우리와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도록 하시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자기의 영광만을 위하여 친히 처리하여 주시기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하는 기도, 이것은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도록 하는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지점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목적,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 우리 소요리문답 첫 번째 질문과 대답을 다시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우리 첫 번째 질문이 뭐였죠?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어제도 말했지만 주기도문은 교회의 목적을 다루고 있다고 했지요.
교회의 목적 역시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불명예스럽게 되지 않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그분이 영광과 기쁨을 받으시도록, 그분이 박수를 받으시도록 하는 삶, 하는 기도, 그것이 주기도문의 첫 번째 간구입니다. 목사님은 침례신학대학교 신학과를 졸업했습니다. 침례교단의 목사가 되기 위해서 학교를 다니며 다양한 과목을 수강하였고 또 여러 가지 훈련을 통하여 목사가 될 수 있도록 과정을 잘 밟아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부르신 때가 되어 목사로 안수를 받고 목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목사가 되어서 목사님이 매일 목사다운 모습이 아닌 부끄러운 짓만 많이 하고 살아간다면 목사 스스로의 명예도 떨어지는 일이겠지만 목사님이 나온 학교, 침례신학대학교의 명예를 깎아먹고 떨어뜨리는 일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침례교단의 목사가 목사로서 제대로 역할을 하지 못할 때 목사 개인의 명예도 깎이지만 그 목사가 훈련받은 학교의 명예도 떨어지고 깎이게 되는 것이지요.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겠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삶이 되겠다. 하나님이 박수 받게끔 하는 삶을 살아가겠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의 삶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들을 보고 여러분들이 거쳐온 학교의 명예를 생각해요. 저 친구는 저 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저렇게 행동하는 걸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이름에 먹칠하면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명예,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영광, 그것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그 영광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섬겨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귀한 일에 우리가 쓰임을 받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 일을 위해서 예수님은 기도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물론 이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목적은 우리 사람의 목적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 자신의 목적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세상을 이끌고 가시는 것입니다. 그 일에 하나님이 우리를 도구로 쓰시기를, 방법으로 쓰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높이면 불신자들은 우리의 삶을 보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는 일에 동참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주님 앞으로 돌아오게 되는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귀한 일에 저와 우리 모두가 쓰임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하는 귀한 일에 여러분들이 쓰임 받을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요리는 여기까지. 자, 우리 내일 이 시간 다시 만날게요. 안녕!